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어, 이미 뉴스에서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공시가 일억 미만 아파트 인기 만점, 투자 수요 몰리는 이유는 이라는 아시아경제 기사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부동산 매매 경매시장에서 공시가격 일억 원 미만의 저가 아파트의 인기가 치솟고 있다. 수도권 외곽은 물론 충남, 충북, 전북, 강원, 충청남도랑 강원도가 요즘에 핫하게 뜨고 있는 지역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방 아파트 매매 경매에서도 수요자가 몰리면서 연이은 신고가를 경신하는 등 경쟁이 과열되고 있다. 특히 정부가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양도소득세 과세를 강화하면서 상대적으로 법인을 통한 우회 매매, 낙찰 등 규제의 빈틈을 노린 투자도 잇따르고 있다. 아, 법인이 조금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십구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경기도 오산, 안성, 화성 지역 아파트값이 일주일에 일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등 상승세가 두드러지고 있다. 일 퍼센트 그러면 별로 감각이 없으실 텐데요. 일주일에 일 퍼센트면 연환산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이 세 개 지역은 구월 둘째 주 아파트값 상승률이 시공구 기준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다. 구월 둘째 주 오산 지역은, 어, 영 점 팔사 퍼센트, 안성 영 점 팔삼, 화성 영 점 팔이 퍼센트였다. 전주 화, 화성은 영 점 팔이 퍼센트에 달해 상승폭이 가장 컸다. 화성은 이번에 그 신도시, 신도시 구역 발표가 난 부분도 있죠. 병점역 부근으로. 오산과 안성 각각 영 점 칠육 퍼센트 오르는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다. 자, 보시게 되면 충주 교현 남산 일 단지 사십칠 평방미터 감정가 사천팔백만 원짜리가 낙찰 일억 천팔백이십삼만 원에 낙찰되는 등 보시면 감정가를 훨씬 뛰어넘는 낙찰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 매매가, 매매 호가보다도 높게 체결되는 경우도 지금 발생하고 있죠. 자, 매매 시장이 활기를 띠며 법원 경매도 수요자들이 몰리고 있다. 뭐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자, 최근에는 일억 원 미만 단지가 많은 전북 익산, 군산, 강원 원주, 강릉 일대에서도 응찰자가 두 자리, 두 자릿수를 넘기는 현상이 속출하고 있다. 경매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어, 이런 단지들의 사람들이 모이는 이유는요. 자, 다주택자에 대한 정부의 규-, 규제가 오히려 법인의 투기성 거래의 빈틈을 만들어줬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이다. 자, 법인은 개인보다 단기 보유일 때 보-, 보시면, 자, 올해 이월 일일부터 개인이 일 년 미만 보유한 주택을 매매할 때는 칠십 퍼센트, 실제로는, 어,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가 더해지니까 칠십칠 퍼센트가 되죠. 근데 법인의 경우는 기본세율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에 이십 포인트, 이십 퍼센트 포인트, 그래서 최대 사십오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양도차익이 일억 원이라면 개인은 칠천만 원, 칠천, 사실은 칠천칠백이 되겠죠. 법인은 사천오백만 원만 내면 되는 것입니다. 개인이 부과하는 세율이 워낙 높다 보니 법인의 세율은 상대적으로 낮아 보인다. 이것도 뭐 낮은 건 아니지만 낮아 보이는 거죠. 자, 취득세도 마찬가지다. 법인의 취득세율은 원래 십이 퍼센트지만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외에 사무실을 둔 법인은 공시가 일억 미만 주택은 취득세율이 일 점 일 퍼센트가 되니까, 어, 서울, 서울, 인천, 경기 일부 지역 외에서는 법인이, 그러니까 법인으로 일, 공시지가 일억 이하의 아파트를 구매하는 게 개인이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지방에서도 경쟁이 과열되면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온다. 박원갑 케이비부동산 수석전문위원은 매매시장보다 저렴하다는 인식으로 수요가 경매시장으로 몰리는 경향도 있다. 그렇죠. 다만 경쟁 과열로 낙찰가가 너무 높아지면 승자의 저주가 발생할 우려도 있다. 뭐 지금 현재로는 낙찰가율이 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게, 아, 생각보다 꽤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시지가 일억 이하의 개인과 법인들이 투자, 법인들의 투자 수요가 몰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따져본 얘기입니다.